파티하러 가자꾸나.
모든 죄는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로망을 위해.
다시 가겠. 무시 거슬리는
파티하러 가자꾸나.
모든 죄는
고요한 잠을 깨우는 자에게 대가를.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로망을 위해.
다시 가겠. 무시 거슬리는
파티하러 가자꾸나.
모든 죄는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지금은 전력으로 가보는 것이로다.
뭐 때문에 이렇게 먼저 뛰어야
다시 가겠.
깨우지 마.
무시 거슬리는
그만할 거라. 이젠 생길 거 없느니라. 파티하러 가자꾸나.
모든 죄는
고요한 잠을 깨우는 자에게 귀찮게 하는 게 대가를.
대가를
사라져. 깨우지 마.
파티하러 가자꾸나.
모든 죄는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지금은 전력으로 가보는 것이로다.
파티하러 가자꾸나.
모든 죄는
고요한 잠을 깨우는 자에게 대가를.
지금은 전력으로 가보는 것이로다. 다시 가겠네. 다시 가겠네.
파티하러 가자꾸나.
모든 죄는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무시 거슬리는
마.
파티하러 가자꾸나.
모든 죄는
고요한 잠을 깨우는 자에게 대가를.
지금 전력으로 가보는 것이리라. 다시 가겠네.
파티하러 가자꾸나.
모든 죄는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파티하러 가자꾸나.
모든 죄는
고요한 잠을 깨우는 자에게 귀찮지 않은 대가를 사라져.
아니, 나이가 누가 오려 힘들게.
길어져.
파티하러 가자꾸나.
모든 죄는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파티하러 가자꾸나.
모든 죄는
고요한 잠을 깨우는 자에게 대가를.
일격이 되겠네.
파티하러 가자꾸나.
모든 죄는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일격이 되겠네. 평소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군. 원래 입던 옷이었다면 더 빠르게 베어냈을 걸세.
빛을 향해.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정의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목소리 괜찮아. 빛을 향해.
고아노니, 쓸게.
정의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빛을 향해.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빠르게 몰아쳐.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보글보글. 빛을 향해.
고아노니 세게.
마구 휘두르는 거야. 빛을 향해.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빛을 향해.
고아노니 세게.
빠르게 몰아쳐. 빛을 향해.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빛을 향해.
고아노니 세게.
마구 휘두르는 거야. 빛을 향해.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마구 휘두르는 거야. 다음엔 더 빠르게. 빛을 향해.
고아노니 세게.
빠르게 몰아쳐. 빛을 향해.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빠르게 몰아쳐. 빛을 향해.
고아노니 세게.
제가 앞장설게요.
모두 공격하.
비켜라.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제가 앞장설게요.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모두 공격하세요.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우리
반짝여라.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어그로 좀 부탁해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마나 좀 채울게요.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가자, 파도들아!
올인할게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재장전할게요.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물 리필 중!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가자, 파도들아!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지하 암반수 충전 중! 지하 암반수 충전 중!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계획하게 뚫어버리죠.
재장전할게요. 플레이어님,
너무 거슬려요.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가자, 파도들아! 짠맛 좀 봐라! 물 리필 중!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 지하 암반수 충전 중! 물 리필 중!
재장전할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계획하게 뚫어버리죠.
아! 어! 지하 암반수 충전 중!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가자! 파도들아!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물 리필 중! 지하 암반수 충전 중!
리로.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
플레이어님 떨어져 주세요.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난 나를 위해.
짠맛 좀 봐라! 지하 암반수 충전 중!
이게 저에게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우리
가자! 파도들아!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물 리필 중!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
재장전할게요. 좀 부탁해요. 행운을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우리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난 나를 위해.
짠맛 좀 봐라!
플레이어님 떨어져 주세요. 당신의 운을 시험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행운은 언제나
짠맛 좀 봐라!
다이아몬드 더스트.
이제 물놀이하러 가는 거야?
저격 준비 중. 엄호를 부탁해.
불타라!
학교 생활의 추억, 차가워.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따뜻하니까요.
불타라!
학교 생활의 추억,
입 벌려라!
자, 끝까지 밀어붙어요.
오므라이스 들어간다!
저격 준비 중. 리로드 중. 저격 준비 중.
불타라!
학교 생활의 추억, 차가워요.
모두 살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잠시만 버텨주세요.
엄청 큰
불타라.
학교 생활의 추억.
입 벌려라.
오므라이스 들어간다. 맛이 어떠냐?
잠시 재장전할게요.
연습이나 실전이나 잠깐만 금방
저격 준비.
불타라.
학교 생활의 추억. 버거워요.
지금이 바로 뛰어들 때야.
더러워지는 건 질색인걸. 엄호를 부탁해.
불타라.
학교 생활의 추억.
입 벌려라.
오므라이스 바로 뛰어들 때야.
저격 준비 중. 리로드 중. 곁에 있어줘서 든든하네요.
잠깐만 금방
불타라.
학교 생활의 추억. 버거워요.
차갑다니까요.
맛이 어떠냐? 메이드복은 불편하군.
저격 준비 중.
불타라.
학교 생활의 추억.
입 벌려라.
오므라이스 들어간다.
모두 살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리로드 중. 저격
불타라.
학교 생활의 추억. 버거워요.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교복? 엄청 큰
불타라.
학교 생활의 추억.
입 벌려라.
오므라이스 들어간다. 맛이 어떠냐?
저격 준비 중. 리로드 중.
불타라.
학교 생활의 추억. 버거워요.
지금이 바로 뛰어들 때야.
차갑다니까요.
저격 준비 중. 리로드 중. 리로드 중.
불타라.
학교 생활의 추억.
입 벌려라.
오므라이스 들어간다.
모두 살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불타라.
학교 생활의 추억. 버거워요.
차갑다니까요.
맛이 어떠냐?
훈련이 충분했습니다.
열심히 더
전부 쏟아내. 전속 전진 이지 볼륨을 높여봐.
곧다 끝냅시다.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나 오늘 어때?
전부 쏟아내.
나 오늘 어때?
볼륨을 높여봐.
좀 섹시한가?
열심히 더 열심히 힘이 돋는
전부 쏟아내. 전속 전진 이지 볼륨을 높여봐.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아,
열심히 더 열심히
전부 쏟아내.
나 오늘 어때?
전포무 개방 일제 사격.
좀 섹시한가?
아야.
타임.
열심히 더 열심히
전부 쏟아. 전속 전진 이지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곧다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열심히 더 열심히
전부 쏟아내.
나 오늘 어때?
함께 해치우자.
좀 섹시한가? 잠시 타임.
열심히 더 열심히
전부 쏟아. 전속 전진 이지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곧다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짜증나게 하네.
인터미션.
열심히 더 열심히
전부 쏟아내.
나 오늘 어때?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좀 섹시한가?
곧다 끝냅시다.
열심히 더 열심히
전부 쏟아. 전속 전진 이지 볼륨을 높여봐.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열심히 더
나 오늘 어때?
전포문 개방 일제 사격.
좀 섹시한가?
못한다.
열심히 더
전속 전진 이지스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잠시 타임!
열심히 더
나 오늘 어때? 좀 섹시한가? 잠시 타임! 아,
열심히 더
전속 전진 이지스 발사.
열심히 쏘는 겁니다.
곧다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